오늘 마켓컬리에서 주문한 게 왔습니다. 두부 이렇게 살짝 데치시고요. 뒤집어서 한 번 더 데쳐주세요. 바라 현미밥 되었고요. 와우. 이거를 이렇게 넣습니다. 뜨거우니까 식혀주고요. 데친 두부를 물을 살짝 빼고요. 뜨겁겠죠? 그리고 두부랑 밥이랑 잘 섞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열심히 찍어야 되기 때문에 엉망이네요. 완성샷 보여드릴게요. 일단 대충 이렇게 비빈 다음에 이 뭐야 참깨 야채를 뿌리고 어, 그리고 이건 처음 보는데 일단 안에 있던 국물 다 빼고 넣고 여기 유부 국물을 조금 넣어서 살짝 간 맞춰줍니다. 네, 이 유부를 짜가지고 국물을, 아이고, 어머, 터지겠다. 국물을 일단 다 빼고 유부를 짜야 되는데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짤게요. 그리고 밥, 이 안에 이게 간이 맛있는가? 음, 맛있네요. 근데 제 취향에는 이걸 안 넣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음. 그리고 비닐장갑을 끼고 밥을 넣어보겠습니다. 짜라란. 음. <clears throat> 보기엔 이렇게 보여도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거는 내일 아침에 먹을 거예요. 왜냐면 오늘 먹을 거는 아이고 씨, 아까 만들면서 다 먹었기 때문에. 그럼 안녕.